이거 어딜 봐야 돼요? 저희가 사진 촬영을.
네 방향, 네 면, 네 면 다.
아, 네 명 다. 아, 네 방향 다 할게요.
어, 그러면 이쪽에서 올라오시니까 여기 먼저 볼까요?
이쪽 먼저 볼까요?
예.
네, 이쪽 보면서
그 아이폰의 파라노마 그 있잖아.
파, 파노라, 파나, 파나, 파,
파노라마? 네, 여러분 파노라마라고 합니다. 네.
파노라마?
파노라마?
하나, 하나, 하나. 아, 이것도 팀끼리 앉은 거야?
뒤에 팬분들. 아, 팀끼리 앉아?
왜?
아니야 아니야.
<laughs>
우리 같은 팀이야.
너네
셋이 그렇게 앉아있으면 좀 그쪽 팀 대 이쪽 팀 뭔가 이상해 보이니까. 어? 이걸 또 받아주네.
자, 확인.
네, 뭐야? Baby, my love beautiful. 난 너를 사랑. 아, 그렇게. 뭐야 뭐야. 이벤트 망한 것 같은데? 미안해요. 나는 너를 사랑해. 널 감아도 내 생각에도 두근두근 떨려와. Baby, my love beautiful. 나는 너를 사랑해. 난 약속할게. 네 곁에서만 영원히 함께할게. Only you.